어, 한 주간도 평강하셨습니까? 요즘 세상이 너무나 요란하고 소란스럽고 혼란스럽습니다. 최근 서울대 보건대학원에서 우리나라 전 국민의 오십사 점 구 퍼센트가 아, 그 울분, 아, 만성적 울분에 시달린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작년 조사보다 무려 오 점 칠 퍼센트나 올라간 수치입니다. 그만큼 세상 살기가 어려워졌다는 증거입니다. 아마 경제적이나 물질적으로 예전보다 우리가 훨씬 풍족해졌고 우리 국력도 많이 신장해서 세계가 부러워하는 국가로 성장했습니다마는 행복지수는 이런 경제력에 비해서 훨씬 떨어집니다. 자살률과 이혼율이 항상 세계에서 톱을 달리고 있고 내가 계획한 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미래는커녕 한 치 앞도 내다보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사방을 둘러봐도 모든 것이 막막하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 나에게 왜 이런 환난이 닥쳐오는가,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 읽은 창세기 삼십오 장에 나오는 야곱의 신세와 심정도 오늘날 우리와 같을 것입니다. 얼마 전 야곱은 오랜 숙제였고 오랫동안 고민하고 문제였던 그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이십 년간 공포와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형 에서를 하나님의 은혜로 브니엘에서 무사히 평화롭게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로 화해하고 각자의 길로 가게 되어 깊은 안도와 모처럼의 평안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형 에서는 자기가 살던 세일 땅으로 돌아가고 야곱은 아버지를 찾아 브엘세바로 가는 중에 숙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가축들을 위하여 우릿간 외양간을 지었다고 창세기 삼십삼 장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 숙곳에서 보니까 저 멀리 어, 가나안 땅 세겜 땅이 풍요롭게 보여졌고 어, 도시가 발달된 도시가 있으니까 그 앞에다 그 세겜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세겜 땅에서 땅을 사고 거기다 정착을 했었습니다.
이 세겜이라는 땅은 성경에서 자주 나오는 고대 가나안을 대표하는 성읍 도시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한 육십육 킬로미터 정도 좀 떨어진 곳에 있는데 그 세겜 땅 바로 옆에는 두 산이 있습니다. 한 산은 그리심산, 한 산은 에발산이고, 그리심산은 한 팔백팔십 미터 정도쯤 되는 땅인데 아주 어, 수풀이 우거지고 어, 이 풍요로운 땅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그리심산과 에발산 사이에 그 골짜기 평원이 있는 그 아늑한 곳에 자리 잡고 있는 땅이 세겜 땅입니다. 교통의 중심지고 산과 들, 물이 풍부한 풍요로운 곳이었죠. 가나안으로 이주한 아브라함이 처음 방문한 성읍이었고, 애굽에서 이장된 요셉의 시신이 안치된 곳이고, 나중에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된 성읍이 세겜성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신약에서 야곱의 우물이 있었던 수가성, 그 수가성이 바로 이 세겜이라고 추정되는 곳입니다. 이제 야곱과 야곱 일족들은 음? 밧단 아람에서 와서 오랫동안 어, 가나안에서 헤매다가 이제 모처럼의 평안과 안정된 생활하게 돼서 스스로 행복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 엘로헤 이스라엘, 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얼마 전 형 에서를 만나기 전 두려움에 쌓였던 야곱이 얍복 나루에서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 밤이 새도록 씨름하다가 축복받아 얻은 이름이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인데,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제단을 쌓고 감사의 제사를 지냈습니다. 모든 것이 좋아 보였고 모든 것이 평화롭게 보였던 이때 어느 날 큰 사건에 휘말리게 됩니다. 레아라, 야곱의 첫 부인 레아가 낳은 딸 디나가 세겜성에 놀러 갔다가 그 성 성주 하몰의 아들 세겜의 눈에 들어 강제로 성폭행을 당하고 결혼을 강요받게 되었습니다. 세상을 얍삽하게 살아왔던 야곱은 고민했었습니다. 딸 디나가 성폭행 당한 것은 분하고 괘씸한 일이지만 지금 이 세겜성을 다스리고 있는 성주 집안인 하몰과 그의 아들에게 대항하여 항의했다가는 이 땅의 주민보다 숫자가 절대적으로 적은 자신의 일종이 모두 죽고 멸망하지 않을까 하는 현실적인 두려움과, 차라리 지금 하몰이 요청하는 대로 딸 디나를 세겜성 추장 세겜에게 아내로 주어 결혼시키고 우리들도 그들과 통혼하여 이 땅에서 평화롭고 풍족하게 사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현실적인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디나의 친오빠인 시므온과 레위가 그들을 속여 세겜성 남자들에게 할례를 받게 하고 제삼 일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 성읍을 기습하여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집으로 데리고 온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야곱은 몹시 난처하게 되었고 이 땅의 주민들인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들이 어? 들고 일어나 자기를 쳐들어와 죽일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이때 아마 어, 야곱도 하나님께 기도했을 겁니다. 성경에서 구체적으로 나오지는 않지만은 하나님께 간구도 했을 것이고 어떻게 했을지 고민도 했을 겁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읽은 본문 일 절의 말씀. 야곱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정신이 번쩍 들어 가족들을 데리고 급히 벧엘로 올라갑니다. 하란의 밧단 아람의 외삼촌 집을 떠나 고향으로 돌아오는 중 형 에서의 문제가 해결되고 평화롭게 모든 것이 평화롭게 되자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고 풍요로운 이 세겜 땅에 머물러 땅을 사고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자신의 가축들을 위하여 외양간을 지어 그 땅에 주저앉았을 때 딸 디나의 일로 엄청난 환난을 직면하고서야 정신을 차리고 벧엘로 올라가는 영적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벧엘은 어떤 곳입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벧엘로 올라가라고 명령하셨을까요? 벧엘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히브리어로 하나님의 집이라는 곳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그 앞장에 보면, 앞에 있는 이십팔 장을 보면 야곱이 형 에서의 보복을 피하여 아버지 이삭과 함께 살았던 브엘세바 땅을 떠나서 멀리 외갓집에 있는 하란의 밧단 아람으로 도망을 갑니다. 배고픈 형을 어, 꼬드기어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 명분을 사고 아버지 이삭을 속여 형의 장자 축복권을 가르친 야곱을 성질이 급하고 사나운 형 에서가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어머니 리브가가 자신의 오빠 라반이 있는 밧단 아람으로 야곱을 피신시켰습니다.
브엘세바는 지금 이스라엘 땅 아래쪽에 있는 땅입니다. 아래쪽에 있는 그 브엘세바에서 하란에 봤다는, 하란은 지금 현재 이라크, 어, 저기, 이 이라크 그 위에 있는, 어, 지금 그 터키 땅에 있는 곳입니다. 그까지는 직선거리로 약 팔백 킬로미터 되고 최소한 이천 리 이상의 길을 야곱이 지금 동반자도 없이 매우 혹독하고 어려운 피난길에 나서게 된 겁니다. 야곱은 길을 떠난 후 며칠 후 루스 지방에 이르렀습니다. 루스는 예루살렘에서 한 십구 킬로미터 정도 위에 있는 곳입니다. 거기에 이르렀더니 해가 져서 어둠에 휩쓸리게 되었습니다. 주변에 인가도 없이 노숙하려고 돌을 하나 주어 돌베개 하고 누웠습니다. 배도 고프고 신세도 자랑하고 앞으로 또 얼마나 가야 하란에 도착할지, 가는 곳에 위험은 없는지 도둑은 없는지, 하란에서 외삼촌을 만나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언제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 부모님을 뵐 수 있을는지, 이런저런 생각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다가 깜빡 잠이 들었는데 꿈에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위에 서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주 여호와 너의 조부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너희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내가 지금 누워있는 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고 내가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데려오겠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나는 너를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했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과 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야곱을 언약의 계승자, 아브라함과 이삭을 이은 언약의 계승자로 인정해 주시며 그에게 새로이 땅과 후손의 언약을 확증해 주는 벧엘 언약을 수여해 주신 것입니다. 야곱이 잠에서 깨어서 혼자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기 계시는데도 내가 미처 그것을 몰라 하면서 두렵구나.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요, 여기가 바로 하늘로 들어가는 문이로다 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 삼은 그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이름을 벧엘이라 하고 이렇게 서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계시고 제가 가는 이 길에서 저를 지켜주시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고 제가 안전하게 저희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오게 해주신다면 여호와께서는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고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서원했었습니다. 이렇듯 벧엘은 야곱이 처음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한 장소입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가졌으며 하나님과의 첫사랑이 깃든 곳이 바로 벧엘입니다. 은혜의 자리가 벧엘입니다. 하나님께 처음으로 예배한 곳이며 야곱 인생의 영적 중심이 되는 곳이 바로 벧엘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이십 년간의 하란 도피 생활의 전 과정에서 자상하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도움으로 무사히 가나안 땅으로 귀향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자신이 한 이 서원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가나안으로 돌아오는 길에 형 에서를 만나는 위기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무사했습니다. 서원이 모두 이루어졌죠. 하나님께서는 무사히 아버지 땅으로 돌아오게 해주셨습니다. 그간에 배도 굶지 않게 해주셨고 입을 것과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큰 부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그 서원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세겜 땅에 머물러 땅을 사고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가축들을 위하여 외양간을 지어 그 땅에서 정착하고자 했었습니다. 야곱은 지금 육체적으로는 가나안으로 돌아왔지만은 영적으로는 온전하게 귀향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로 인해서 많은 처자식과 소유를 거느리고 가나안으로 돌아왔지만은 세월이 지나면서 첫 신앙에 뜨겁고 순수하며 헌신적인 믿음을 잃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세겜에서 디나 사건을 통해 야곱을 깨우치시고 첫 신앙의 자리로 돌아가도록 하신 것입니다. 야곱은 벧엘로 돌아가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야곱이 도망 다닐 때 벧엘에서 서원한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야곱은 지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자신이 그간 고생해서 모은 모든 부와 재물, 가축을 빼앗기고 사랑하는 가족과 자신의 목숨마저 잃을 위태로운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야곱은 인간관계의 실패와 정체성의 혼란과 삶의 방향을 상실하여 지금 망연자실하고 있습니다. 이때 벧엘로 올라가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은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예배를 회복하라. 내 소원을 이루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라는 말씀입니다. 영적인 나태함과 죄 가운데 빠져 좌절과 고통을 겪고 있는 야곱을 일깨워주기 위해 하나님께서 다시 개입하신 것입니다. 실패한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의 기회를 주시는 축복의 말씀이 벧엘로 올라가라는 것이었습니다. 야곱은 이제 그 삶의 방향을 변환시키는, 변화시키는 변환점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은 변화를 받아들이기 위해 제일 먼저 한 것이 바로 이방 신상을 버리고 벧엘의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진정한 관계 회복은 이렇게 돌아간과 우상을 제거하는 것과 예배로부터 시작됩니다. 이 절을 보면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과 자기와 함께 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고 말합니다. 야곱은 벧엘로 올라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 순종하며 세 가지 결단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결단은 야곱은 먼저 가족을 포함한, 포함해 자신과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이방 신상을 버리라고 촉구합니다. 야곱 가정에 이방 신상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들은 밧단 아람을 떠날 때 야곱의 아내 라헬이 아버지 라반의 신상인 드라빔을 훔쳐와 지내고 살았습니다. 세겜에 거주할 때도 아내와 아들, 일하는 사람들은 제마다 이방 신상들을 하나씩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어느새 집안에 이방 신상이 가득 차서 야곱이 이를 청산하자고 지금 선언한 것입니다. 야곱이 벧엘로 올라가라는 하나님의 신앙 회복 명령에 따라 벧엘로 올라가 하나님께 예배하기 전에 그의 가족들과 근속들이 지내고 있는 거짓된 신상들을 완전히 진멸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도록 명령합니다. 야곱은 하나님을 다시 만나기 전에 일종의 종교개혁을 단행한 셈입니다. 야곱이 우상과 함께하는 한 결코 하나님을 만나거나 섬길 수가 없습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우상을 가증히 여기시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안에 있는 모든 우상 숭배 요소를 완전히 버려야 합니다.
지금 이 시대에 무슨 우상을 우리가 섬깁니까? 우리가 산당에 가서 절을 합니까? 서낭당에서 빌기는 합니까? 어? 새벽에 정한수 떨어놓고 달 보고 빌고 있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만은 우리 속에 있는 우상 숭배 요소를 완전히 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버려야 할 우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흔히 우상이라고 하면 돌이나 나무에 신상을 새겨 만들고 그것에 절하고 숭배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상 숭배는 이런 것들을 의미하지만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삼 장 사 절에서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어떤 대상을 신격하여 내 삶의 중심에 두는 것, 그것이 바로 내가 만든 신이고 우상 숭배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에는 돈이나 권력, 명예가 우상이 될 수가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좋아하는 연예인이나 정치인, 스포츠 스타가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사상이나 이념, 이데올로기, 건강이 자신의 삶의 중심이 된다면 이 또한 우상입니다. 심지어는 배우자나 자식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그들이 나의 삶의 중심이고 전부이면 그들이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는 보이지 않는 우상으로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자기 이미지 집착, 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 지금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삶의 원동력이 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되는 것입니까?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야곱과 같이 지금 그것을 다 버리고 여러분 자신의 벧엘로 올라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만나주시고 풍성한 은혜와 위로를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야곱은 스스로 정결케 하기를 요구합니다. 자신을 정결케 하라는 야곱의 이 말은 단순히 물로서 더러워진 몸을 씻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런 몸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정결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과거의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모든 죄를 회개함으로 마음이 정결한 자가 되라는 말씀. 회개한다는 것은 고개를 들고 다른 데를 봐야 됩니다. 내가 지금까지 보고 있던 것이 아니라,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이 아니라 고개를 돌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회개입니다.
야곱의 일가의 마음에는 어느새 세겜의 풍요로운 땅과 그 문화, 이방 신상을 섬기는 데 기울어져 있었습니다. 세겜의 문화에 젖어든 것입니다. 그 문화가 어떤 것입니까? 추장의 눈에 들인 사람이면 강제로 데려다가 성폭행하는 그런 문화입니다. 얼마나 성적으로 문란하고 문화가 퇴폐적이었겠습니까? 그곳에 살면서 은연중에 물든 이들에게 야곱은 육신은 물론 마음까지도 이제 깨끗하게 하자고 말합니다. 종교적 도덕적으로 순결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정결하도록 하자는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항상 정결해야 됩니다. 이러한 정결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는 물론이고 우리 일상 속에서도 그 능력이 나타나야 된다고 에베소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산상수훈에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고난이 닥쳐왔었습니까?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가 생겼습니까? 먼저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곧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은 죄인이 아니라 죄를 회개하지 않은 완악한 자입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회개할 때 비록 우리의 죄가 피와 같이 붉어도 눈과 같이 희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회개하는 자는 그 마음이 정결케 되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야곱은 근속들에게 의복을 바꾸어라고 말합니다. 옷은 우리 마음의 상태를 잘 나타냅니다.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 마음가짐도 달라집니다. 분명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고 중심을 보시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중심입니다만, 하나님께서는 또 때를 따라 맞는 예복을 요구하시기도 합니다. 야곱이 자녀들과 일꾼들이 입은 옷을 가만히 보면 보니 모양새가 벌써 세겜 사람들이 다 됐습니다. 야곱이 이러한 측면에서 근속들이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의, 자신을 정결케 하면서 의복을 바꾸라고 말합니다. 이전에 입고 있던 옛 의복을 벗고 새 옷으로 바꿔 입으라는 이 명령은 도덕적인 순결을 지키고 하나님만을 섬기려는 결단을 해서 다른 사람들도 한눈에 알 수 있도록 외적 증거를 보여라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옷을 갈아입은 의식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부정한 것에서 벗어날 때 옷을 빨아입는 것으로 내기 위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사람에게 옷을 바꿔 입는 것은 과거의 제약된 생활에서 벗어나 하나님 앞에서 이제는 말씀에 따라 의로운 삶을 살겠다는 결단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옷을 갈아입거나 빨아입는 행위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지난 한 해 허망한 생활 방식을 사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는 새 사람을 입으라는 바울의, 바울이 에고, 에베소서에 보내는 편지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야곱이 의복을 바꾸라고 한 것은 단순히 깨끗하고 좋은 옷을 입으라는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겠다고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다라면 말로만 고백할 것이 아니라 과거에 제약된 삶과는 단절하고 새롭고 의로운 삶으로 변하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은 거짓된 것입니다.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과거의 우상숭배와 죄로 더럽혀진 옷을 아직도 입고 있다면 이제 그 옷을 과감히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의 옷으로 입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을 본받아 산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벧엘로 올라가려면 이런 결단들이 필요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마음에 생긴 이방 우상을 제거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에 얼마나 우상이 가득한지 모릅니다. 성경은 탐심이 곧 우상 숭배라고 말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보다 돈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얼마나 물질을 탐하고 사는지 모릅니다. 권력이나 명예, 쾌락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우리가 발붙이고 살고 있지만은 이 세상은 세겜과 같은 곳입니다. 물질 문명과 향락이 발달한 세상에 살다 보면 나도 모르는 새 마음의 우상이 들어찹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해, 하나님께 했던 약속이나 감사를 잊을 때도 많습니다. 이것이 세겜의 생활입니다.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야곱과 그의 가문에 속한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우상과 관련된 모든 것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 묻고 바로 벧엘로 떠났다고 합니다.
이는 야곱이 우상을 버려야 하겠다는 각성을 하는 이후 조금도 머뭇거리지 않고 바로 그 자리에서 행동에 옮겼음을 보여줍니다. 우상들을 땅에 묶는 행위는 우상과 완전히 결별하고 우상을 소멸시키는 의미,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겜에 조금도 미련을 두지 않고 바로 가감히 떠났습니다. 이 세상에서 본향을 향한 나그네 삶을 살고 있는 우리 성도들도 이 세상에 제약된 자리에서 박차고 일어나 천성을 향하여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일에 결코 주저함이 없어야 합니다. 칠 절을 보면 야곱은 드디어 벧엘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신앙이 회복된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야곱은 다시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완전히 회복하여 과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약속했던 그 복을 받게 됐다고 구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벧엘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임재를 체험하고 첫사랑을 품었던 그곳이 어디입니까? 우리도 이제 세겜의 생활을 청산하고 벧엘로 올라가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해결되지 않는 엄청난 시련이 닥쳐왔습니까? 뜻하지 않은 사건에 휩싸여 있습니까? 인생이 제대로 풀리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우리를 벧엘로 초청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모든 것을 떨치고 벧엘로 올라가야 합니다. 거기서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새롭게 태어나야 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 주저없이 일어나 벧엘로 올라갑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실패했을 때도 다시 부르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하나님께 돌아가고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